안녕하세요. 저의 숨은 비리를 밝혀드려야겠습니다. 세상에나 강력 양면 테이프는 정말 강력합니다. 제가 선반을 달았다가 떼어내느라고 엄청 고생했습니다. 정말 안 떨어집니다. 식탁 한켠에 늘 무언가가 수북이 쌓이는 게 보기 싫어서 선반을 붙였더랬습니다. 그러나 그걸 제거해야 할 시점에 <laughs> 이르러서 제거를 하는데 정말 안 떨어집니다. 일자 드라이버는 벽에 자국만 남기더라고요. 결국 지난번 본드 제거 때 썼던 모기 물리면 바르는 약을 생각해냈어요. 그래서 그것을 뿌리고 한 1분 정도 뒀다가 다시 떼려는 시도를 해봤어요. <laughs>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듬뿍 뿌렸어요. 그리고 시간을 좀 두고 벽에 상처가 날까봐 30cm 자를 사이에 놓고 간격을 좀 벌려보려고 했어요. 근데 정말 안 되더라고요. 에탄올 99.5% 성분을 가진 모기 물린 데 뿌리는 그 모기약을 믿고 <laughs> 인내심을 가지고 <laughs> 다시 해보았습니다. 급기야는 톱질까지 <laughs> 정말 강력합니다. 정말 벽에 상처 날까봐 톱질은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다시 <laughs> 3cm 자를 이용해서 <laughs> 다시 떼어보기 시도했어요. <laughs> 그런데 정말 <laughs> 고맙게도 떨어지더라고요. 거의 다 떨어질 무렵에 <laughs> 안 되겠다 싶어 톱질 한 번 더 했더니 떨어졌어요. 그런데 문제는 <laughs> 세상에 벽에 상처가, 이를 어째 정말 <laughs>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벽에 붙어있는 나머지 양면 테이프를 조심조심 떼어냈어요. 그리고 얘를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될까 고민하다 다리미질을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전에 봤던 영상이 떠오르더라고요. 필름 부착된 곳이 벗겨지고 이런 곳에 드라이기로 열을 가한 뒤에 이렇게 눌러서 붙여주면 잘 붙는다고. 그래서 전에 책꽂이를 그렇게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드라이기 열이 골고루 안 돼서 그런지 열이 많이 닿은 쪽은 늘어지고 좀 어떤 쪽은 우글우글해지고 <laughs> 별로 <laughs> 좋은 기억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그래, 다리미질을 한번 해보자. <laughs> 그래서 종이 A4 용지 2장을 대고서 다리미질을 했어요. 필름이 열의 영향을 받는다는 원리와 다리미의 그 판판한 면을 이용해서 다리미질을 하면 감쪽같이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laughs> 다리미 온도는 중간 정도, 그리고 두세 번 스쳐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너무 오래 해도 필름이 오그라들 수 있어요. 그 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깨끗해졌네요. <laughs> 이번 일로 얻은 교훈이랄까. <laughs> 편리하다고 뒷일 생각하지 않고 <laughs> 쓰는 일은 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